어, 오늘은 이제 골다공증 종합 처방에 대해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요, 요 분야는 이제 부신 피로가 되고죠. 부신 소진 이렇게 되는 거고, 요거는 이제 신허 분야가 되고, 요거는 이제 골다공증에 먹어야 할 이제 영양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골다공증에 이제 필요한 영양제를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면, 이제 콜라겐 합성에 이제 필요한 게 이제 비타민 C, 이제 아연이 있고요. 그 다음에 비타민 B 육 번, 구 번, 십이 번이, 십이 번이 도움이 된다고, 그 다음에 칼슘을 이제 잘 흡수하려면 이제 비타민 D가 이제 필요합니다. 칼슘은 이제 뭐 자연학에서는 이제 권유하지 않고요. 대부분 이제 먹지 말라고 얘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제 칼슘이 이제 뼈에 잘 침착되려면 이제 비타민 케이 투가 필요하고, 그리고 뼈가 튼튼하려면 이제 마그네슘, 이제 망간이 이제 필요한 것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조골과 파골이 이제 조-, 조화롭게 돼야 이제 뼈가 튼튼하게, 튼튼하게 되기 때문에 이제 조골 세포를 자극하는 거는 이제 이프리플라본, 항체로본 아연이 되는 것이고, 이제 뼈를 파골하는 거는 이제 이프리플라본, 이제 붕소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골다공증에 먹어야 할 영양제고, 이제 요거를 바탕으로 이제 부신 피로 소진을 이제 커버해주는 영양제, 그 다음에 이제 그 신허, 그 보간신돼 있는데 간, 간과 신을 이제 보호해주는 이제 이런 약초를 같이 먹으면 이제 그 골다공증에 더 좋습니다. 그래서 보간신이란 말은 이제 간과 신을 이렇게 보호한다는 말이고, 간근이라, 간근, 근골이라 말하는 근육과 뼈를 이제 강하게 한다는 거고요. 요 의미는 이제 간은 이제 근육을 주관한다 하고, 신, 콩팥은 이제 골을 주관한다, 주관한다 합니다. 요 둘은 이제 불가분하기 때문에 약이 분리되어 있는 게 아니고, 이런 약들은 다 보간신, 간골하고, 이제 음은 보험하는 거는 이제 구기자, 산수유, 오미자, 숙자, 산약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 종합적으로 이제 동양학도 같이 약을, 약초를 먹는 것이 그 골다공증 그 치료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어, 항상 이제 제가 강조하는 건 이제 표리 허실 치료를 잘 같이 해야 된다는 거죠. 잘 해야 된다. 같이 해야 된다. 그래서 표가 이제 골다공증이고, 네 뿌리는 이제 골다공증의 뿌리는 항상 이제 부신, 이제 그 다음에 콩팥이 됩니다. 그래서 뿌리를 튼튼하게 해주고 골다공증에 필요한 영양제를 먹고 그렇게 해야 되고요. 또 허실을 잘 해야 된다. 뭐가 허하냐? 그래서 신허가 되죠, 그죠? 어, 이거는 보아야 되고, 실한 거는 이제 또 뼈가 빨리 이제 파골되니까 이걸 사야 되니까 이제 골다공증약, 이프리플라본, 붕소 이런 것들을 이제 추가하는 게 좋게 좋습니다. 그래서 항상 허실보사를 잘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다 이제 팔 강이라는데요. 표리, 허실, 한열, 음양인데, 한열은 이제 뭐 몸이 춥냐, 아니 열이 나느냐, 그런 거 말하는 거고, 이제 음양은 항상 이제 골다공증 이제 음허죠, 그죠? 양허는 이제 항상 이제 춥다, 이런 개념이기 때문에 요걸 이제 팔강 병증이라 하는데, 항상 표리 허실을 잘 구분해서 치료해야 되고, 골다공증은 뿌리는 부신, 소진, 신, 신장, 허, 신허기 때문에 뿌리를 든든하게 해야 되고, 이제 골에 필요한 이제 영양제를 먹어야 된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어, 그러면 이제 요거를 이제 정리, 정리 삼아 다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항상 이제 그 약초를 강조하는 이유는 뭐냐 하면, 영양제만 먹는다고 다 되는 건 아니거든요. 간의 기능이, 그러니까 콩팥의 기능이, 장부의 기능이 이제 활성화돼야 이는 영양제가 들어와야 그 장기가 그 영양제를 이제 이용해가지고 이제 뼈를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이제 동양의학의 이런 약초들을 같이 먹는 것이 그 골다공증 처방에 더 좋습니다. 예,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